세금으로부터의 자유, 세무법인 로마의 장, 신!
장.
박! 잠시만요.
장신박입니다. 저희 원래 항상 같이 하던 오세현 세무사님이 몸이 안 좋은 관계로 장신미녀 장재경 세무사님과 함께해서 새로운 유닛으로 한번 출격해 봤는데 어떠신가요?
오세현 세무사님의 빈자리를 잘 채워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프리랜서 분들이 대부분 본인들이 근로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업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랑 어떻게 다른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실무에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 점 삼 퍼센트 세금 공제하는 사람을 프리랜서, 사 대 보험 가입한 사람을 근로자라고 말하고 있죠.
그럼 프리랜서 분들이 그 계약을 하실 때 일반 근로자와 다르게 계약서에 어떤 부분들을 좀 명시해야 되는지 그 부분도 좀 같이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근로계약 같은 경우는 이제 상세한 근로계약이 이제 표준폼이 있어서 내용들이 근무 시간이라든지 업무 범위라든지 이런 게 구체적으로 돼 있지만, 프리랜서들은 대부분 용역계약이기 때문에 계약서 내용에 구체적으로 시간이라든지 업무 범위 또 대가라든지 이런 특정이 돼 있으면 이거 고정급이고 범위도 특정돼 있고 출퇴근 시간도 정해져 있다면은 완전히 근로자를 보는 경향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배제하기 위해서 그런 걸 꼭 점검하신 다음에 계약서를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프리랜서라고 쓰고 사실은 삼 점 삼이라고 많이들 읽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프리랜서들의 소득을 지급할 때 삼 점 삼 퍼센트의 세금을 떼고 나머지 금액을 지급하기 때문에 통상 삼 점 삼이다 이렇게 많이들 표현을 하는데요. 소득의 삼 점 삼 퍼센트를 원천 징수하는 이유가 어떤 걸까요?
우리가 보통 사업소득이라 표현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잘 인식을 못하세요. 나 사업자도 아닌데 사업자 번호도 없는데 왜? 우리 종합소득세 중에서 사업소득은 사업자 번호가 있는 사업소득이 있고 사업자 번호가 없는 사업소득이 있거든요. 오늘 언급하는 것은 사업자 등록번호가 없는 사업소득자들 얘기하는 것이고요. 소득 파악이 안 되니 지급자가 세금을 떼고 누구한테 지급했는지를 국세청에 보고를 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세원을 파악합니다. 이 삼 점 삼 퍼센트의 성격은 예납적 원천징수죠. 미리 일정 부분 내고 그 다음에 오월 달에 전년도 일월부터 십이월에 과세표를 파악할 때 이제 기납부세를 공제하는 차원이거든요. 결과적으로 오월 달에 더 낼 수도 있고 소득이 적으면 더 환급받을 수도 있어요.
지급받을 때 삼 점 삼 퍼센트 떼고 지급받은 다음에 다음 연도 오월이나 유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직장인이면서 부업으로 프리랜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세금 신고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직장인들이 걱정하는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사 대 보험 들고 있는데 다른 소득을 하면 신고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혹시 뭐 회사에서 아는 게 아닌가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연말정산을 하면은 종합소득세를 신고한 걸로 가름해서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는데, 다른 소득이 발생되면은 오월에 꼭 합산 신고를 해야 돼요. 국세청이 너 신고 안 했으니까 빨리 해 하면 좋은데 이게 확인되는 게 한 십일월이 넘어가야 되거든요. 가산세가 붙어서 무시무시한 초대장이 한 번에 날라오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사 대 보험이든 소득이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이 있다, 그럼 그거에 따라서 내가 충분히 준비를 하고 소득세 신고를 해야 돼요.
정리하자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월에 연말정산, 근로소득 이외에 다른 소득, 프리랜서 사업소득 같은 게 있으신 분들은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누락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고를 누락하는 경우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이제 금융치료를 당해야죠. <laughs> 그러니까 무신고하면 이제 디폴트 값이 이십 퍼센트가 있잖아요. 신고 기한이 경과된 걸 빨리 인지하면 기간에 따라서 빨리 하면 할수록 감면율이 높기 때문에 납부불성실 가산세 물론 내야 됩니다.
이 가산세 외에도 또 불이익이 있지 않아요?
오월에 제대로 신고를 하면은 경비율로 신고하는 게 있고 이제 장부 신고하는 게 있는데, 프리랜서들은 보통은 이제 장부 신고를 해야지 환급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이 기회를 놓쳐서 기한 후 신고가 되면은 오월 달에는 백만 자영업자들, 프리랜서까지 천만 명이거든요. 거의 시스템으로 움직이지만 신고를 유월에 따로 할 때는 별도 관리가 되기 때문에 그때는 세무서에서도 한 명 한 명 신고서를 꼼꼼히 봐요. 환급도 못 받고 오히려 이제 가산세에다 세금 낼 기회도 많고, 그리고 이제 신고 기간을 지나면은 뭐 각종 세금 혜택, 공제도 좀 배제가 많이 돼요. 최고의 절세는 제때 신고하는 게 가장 좋다.
저 늦게 신고하면 이제 개별 관리 될 수 있으니 지금 묻어가는 게 제일 좋죠, 세금은.
기타소득, 사업소득, 이거 어떤 기준으로 구분을 해야 되는지, 또 어떤 거를 기타소득으로 볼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사업소득 이제 계속 반복성이 있는 것이고 그 외에 일시적 우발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강연료나 자문료, 원고료 등 우리 이벤트에서 금품이나 받거나 어떤 물, 물품을 받았을 때 또 계약 위반, 위약금이나 배상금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성이 있는 것들이 아니잖아요.
이걸 이제 실무에서 저희도 이제 막 강의 가면은 삼 점 삼 퍼센트 해드릴까요? 팔 점 팔 퍼센트 해드릴까요? 물어봐요. 보통 사람들은 사 점 삼 퍼센트래요. 조금 떼는 게 좋으니까. 저는 팔 점 팔 퍼센트를 선택해요. 왜냐면은 기타 소득은 또 필요경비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오히려 유리해요. 분리과세라고 해서 팔 점 팔 퍼센트만 내고 끝낼 수도 있고, 근데 사업소득은 뭐가 안 좋으냐면은 근로소득을 받고 있는데 거기에 사업소득까지 얹혀지면 사실은 이제 세금을 더 많이 내게 되죠. 계속 반복성이 있는 건데 내가 세금 절약하기 위해서 팔 점 팔 퍼센트로 신고를 했다가 나중에 이게 계속 반복적인 게 되면 세금을 토해낼 수가 있죠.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안내문 우편물을 받으시면 이거 저 신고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그럼 이럴 때 뭐 단순 경비율인지 여부, 또 세무사한테 반드시 맡겨서 신고를 해야 유리한 경우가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또 좀 자세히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좀 설명이 어려운 게 장부기장이 있고 이제 기준경비율로 있는데, 장부기장이라고 하는 거는 매출이 발생되면은 거기에 저희가 비용 쓴 거를 이제 실제 경비라고 하죠. 수입에서 실제 쓴 경비를 빼면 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건데, 기장 능력이 안 되거나 이런 관리가 안 되는 곳에서는 국가에서는 기준 금액을 두고, 예를 들면 뭐 프리랜서는 연간 이천사백만 원이 안 된다고 하면은 경비가 없어도 육십사 퍼센트 정도는 경비 쓴 걸로 봐줄 거야 라고 해서 이걸 이제 단순 경비율이라고 해서 이제 납세자한테 유리하게 가는데, 근데 이 금액이 넘어가는 순간 기준 경비율이라고 해서 그때는 육십사 퍼센트 해주던 거를 막 십몇 프로로 확 줄어들어요. 그래서 내가 장부를 실제 신고를 안 하면은 나중에 기준경비율로 신고하게 되면 이제 세금 폭탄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세무서에서 안내문을 받는다. 단순 경비율이 나오면 대부분 환급이 나와요. 어, 세무서에서 연락이 와서 환급이 됐어. 그러면은 그냥 세무서 가서 신고하라고 해요. 그게 거의 대부분 단순 경비율. 그리고 만약에 세무서에서 환급이 안 되고 장부기장이 필요해요. 그때는 세무사 사무실에 아까 의뢰를 해서 신고를 하시는 개념보다는 어떤 실무적인 방법으로 이제 쫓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오 년도 이제 소득세 신고가 끝났으니까 그때 금액을 기준으로 단순경비율 대상자가 아닌 분들은 이제 내년 소득세를 대비를 해야겠네요.
그렇죠. 대부분 기준경비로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저희가 소득세 대비를 한다고 하면 사실은 경비 처리가 제일 관건일 텐데, 이 경비 처리를 위해서 그 프리랜서 분들이 평소에 반드시 챙겨야 할 증빙 자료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 프리랜서 분들이 장부를 신고해야 되는 경우를 대비한다고 그러면은 일단은 모든 비용들을 자기 사업과 관련된 비용들을 현금을 쓴다라면 나중에 증빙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카드라든지 현금 영수증으로 비용 자체를 미리 세팅해 놓는다면 그 다음에 준비할 수 있잖아요. 소득세 신고를요. 그런 장치를 미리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프리랜서 분들은 사 대 보험을 도대체 어떻게 내가 가입을 하고 내는지에 대한 좀 개념을 잡기가 어렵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실 수가 있을까요?
프리랜서뿐만 아니고 사업자도 사실은 직원이 없으면은 사 대 보험이 자동으로 가입되지 않기 때문에 공단에서도 이제 예의주시하고 있죠. 그래서 직원이 있으면 이제 직장 가입자라고 해서 이제 소득 기준으로 되지만, 프리랜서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 가입자라고 해서 개인 집으로 이제 안내문이 날라오게 되죠. 근로자들은 사 대 보험을 이제 회사에서 반을 내주지만 프리랜서는 전적으로 이제 사업자 번호 없는 사업자라고 해서 백 퍼센트 자기 부담이에요. 소득세 신고가 들어가면 그거 연동해서 뭐 피할 수가 없습니다.
프리랜서 분들은 특정 월에는 수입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수입이 전혀 없는 달에도 그런 사 대 보험료를 납부를 해야 되나요?
그렇죠. 왜냐하면 건강보험 시스템이 십일월 달에 고지가 되잖아요. 즉 십이월 십날 납부부터 익년도 십일월 십날까지 그 일 년분에 대해서 계속 월마다 괴롭히기 때문에 중간에 내가 소득이 있다 없는 경우에는 뭐 해촉증명서라든지 제출해서 그걸 좀 조정하는 그런 신청 절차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희가 프리랜서 사업자들의 그런 기초적인 세금 신고 의무나 그 내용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일단은 근로자와 다르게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점 잊지 마셔야 되겠고요. 그 사 대 보험 직장 가입자 대상이 아니고 지역가입자 대상이다. 그리고 지역가입자 대상은 전년도 소득을 기반으로 해서 기준금액이 책정이 된다. 그리고 올해 소득이 급격하게 줄으신 분들은 필요 서류를 좀 준비하셔서 보험료 조정을 공단에다가 요구하시면 보험료 조정을 좀 받으실 수 있다는 거, 그런 부분도 좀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 대 보험료 관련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 직장가입자는 회사와 반반 부담이지만 프리랜서 분들은 본인이 전액 부담해야 된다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사실 그 부분이 부담되시는 분들은 근로소득과 좀 병행해서 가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오늘 장세무사님이 객원으로 왔는데 빈틈이 느껴지지가 않았어요.
네.
네, 앞으로도 이제 계속 저희 세무법인 로마는 구독자와 이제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세금을 알리고 신고해주고 세금으로부터 자유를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기초편 했고 다음 편에 이제 조금 더 프리랜서에 대한 실전편이죠. 세무법인 로마의 신!
장!
박!
장신박이었습니다.
장신박이었습니다.